안녕하세요, 용화감독입니다. 자, 맥도날드 해피밀이 스폰지밥으로 출시가 됐었죠. 그래서 여러가지 이제 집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해피밀로 나왔었는데, 제가 그때 요 집게리아를 리뷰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이 차로 십팔 일부터 풀렸던 그 시리즈들 중에서 저는 이 집게리아의 라이벌이라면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요 첨프, 첨프 버켓인가요? 네, chumbucket. 양동이 어쩌고저쩌고 그런 뜻인데, 어쨌든 혼자만 라이벌이라고 생각하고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딱 두 개를 이렇게 양옆에 이렇게 냅둘 생각입니다. 뭐 구성은 뭐 대충 집게리아 때랑 비슷하게 이렇게 받침대, 피규어 하나, 그리고 이제 스티커, 그리고 이제 여러 소품들을 만들 수 있는 종이, 그리고 본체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빠르게 조립해보죠. 자, 이렇게 플랑크톤 상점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 종이는 다 썼고요. 집게리아 때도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여분의 스티커들이 남아 있습니다. 어, 플랑크톤 귀엽네요. 이제 피규어부터 살펴보죠. 네, 뭐 가까이서 이렇게 보면 어, <laughs> 플랑크톤, 네, 말 그대로 플랑크톤이죠. <laughs> 눈이 하나고, 이게 집게리아의 그 게살버거 비법을 훔치기 위해서 아주 고군분투하지만 항상 실패를 하는 그런 비운의 캐릭터입니다. 뭐 집게리아 레시피도 얘 덕분에 탄생한 건데 집게사장한테 거의 뺏겼죠. 스펀지, 스펀지밥이랑 크기 비교하면 뭐 대충 원래대로면은 얘가 훨씬 작아야 되는데 스펀지밥 발 정도까지 돼야 되죠. 이 정도. 근데 뭐 오히려 여기선 더 크네요. 얘 이거 더듬이 때문에. 이렇게 뭐 스펀지밥은 필요 없는 발 받침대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. 네, 첨프 버켓을 살펴볼 건데, 어, 스티커나 그런 게 좀 어려워요. 얘는 구불구불 해가지고 좀 어려운데, 스티커는 얘가 좀 더 쉬웠던 것 같고, 근데 확실히 얘는 좀 많이 흔들흔들 거렸거든요. 안에가 종이가 좀 불안정했는데, 그래서 제가 목공풀로 붙여놓을 정도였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오, 꽤 튼튼하게 잘 조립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이렇게 보면 안에 어, 지금 빛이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일단 어, 와이프죠. 아내죠. 플랑크톤 안에 캐런이 이렇게 있고, 뭐 이렇게 문 이렇게 있고, 심, 심박 표시등 같은 거 이렇게 있죠. 그리고 뭐 여기 플랑크톤이 창문에 보시면 뭐 계획 설명 같은 걸 하고 있는 모양이네요. 이런 건 다 스티커입니다. 이건 다 종이고, 그리고 문도 훨씬 단단하게 붙여져 있습니다. 앞부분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있죠? 집게리아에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 두 개를 이렇게 아, 고정력이나 그런 건 일도 없습니다. 뭐 이렇게 해놓으면 이런 그림이 완성되네요. 마음에 드네요. 자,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상 용화감독이었습니다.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.